고도리 했는데 고도리 했어. 야, 이거 겨우 이겼다, 겨우 이겼어. 올인! 나이스! 빈익빈 부익부라. 뭐 인생이 그렇지 뭐. 세상이 그런 걸 뭐 어쩌겠어. 오케이, 보너스 피 들어왔고. 저 보자. 일단 광부터 먹자. 광부터 먹고 다음에 고도리 먹고 착착착. 오케이. 다음에 아, 청단 깨고. 청단을 깨고.
감사합니다.
아헤이. 야, 이런. 어이, 별로 안 좋다.
감사합니다.
어허. 어허, 어허, 어허. 이거 흔들어야겠네, 일단. 흔들고. 아, 저 먹겠지? 안 먹네? 안 먹네? 그럼 내가 먹어야지. 미션 일단 먹고. 오케이. 저것도 나왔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거 먹으면서 점수가 근데 안 난다. 아, 점수가 나야지.
3관 일단 여기까지.
아,
아, 이렇게 끝났네요.
점수가 나야 말이죠. 오호.
기분 좋은 시작.
아, 이 보너스 배도 하나도 안 들어오고, 이 영 거시기 한데.
하하,
우와, 무조건 4배라고? 아, 이제 별로 안 좋은데, 지금. 아, 난 4배 할 준비가 안 돼 있는데. 아, 어떡하냐. 어허, 어허, 폭탄배까지 나오고, 일단은. 야, 일단은.
폭탄 투하.
고도리 했는데, 고도리 했어. 야, 고도리 했네? 잠깐만, 잠깐만. 상광하면서, 아, 곡지 필요 쓰고? 그렇지. 야, 이거 겨우 이겼다, 겨우 이겼어. 스톱해야지, 당연히. 지금 5점인데.
일단 여기까지.
우와. 와, 큰일 날 뻔했다. 큰일 날 뻔했어요. 오케이. 좋아. 아, 쌍피 먹고, 오호, 광 먹고, 오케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홍단도, 왜 안 나가냐? 오, 그렇지. 공짝 3배까지 현재. 오케이, 오케이. 오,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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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이제 먹을 게 없는데. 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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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고도리, 아, 고도리 깨졌구나. 잠깐만. 아, 깨졌네. 이거를 잠깐만. 지금 12점. 일단 이걸 하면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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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올인! 나이스!
일단 여기까지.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올인.